저는 14살 때 정말 자존감이 낮았습니다. 그 어떤 것에도 재능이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저는 요요를 사게 됩니다. 첫 기술을 시도했을 땐 정말 형편없었어요. 가장 간단한 기술이었지만 이것조차 저에게는 자연스럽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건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왜냐면 저는 손재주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일주일 정도 연습하니까 처음보다는 좀 나아졌습니다. 그때 전 생각했어요. 어쩌면 내가 요요를 잘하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제 삶에서 처음으로 느낀 감정이었습니다. 요요에서 저는 열정을 발견한 거죠. 그때부터 연습을 하는데 저의 모든 시간을 쏟아부었습니다. 저의 기술을 다음 레벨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저의 모든 시간을 쏟아부었어요. 그렇게 4년이 지났죠. 18살 때 저는 요요 콘테스트의 무대 위에 서게 되었고 우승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전 생각했어요. 난 이제 영웅이야. 이제 모든 사람들이 나에게 집중을 할 거고 많은 스폰서들이 생길 거고 많은 돈을 벌 수 있을 거야. 하지만 제 삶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었습니다. 사회는 제가 가진 열정에 아무런 가치를 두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게 됐죠. 그래서 저는 대학을 들어갔고 일본의 평범한 직장인이 되었습니다. 전 시스템 엔지니어였어요. 제 열정이 더 이상 제겐 남아있지 않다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제가 살아있음을 느끼지 못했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고민하기 시작했고 결국 결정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요요의 실력을 더 키우고 사람들에게 요요가 얼마나 환상적인 것인지 보여주기로 말이죠. 저는 회사를 그만두고 전문 공연자로서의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고전 발레와 재즈 댄스, 그리고 다양한 묘기들을 배우기 시작했죠. 공연을 어떻게 하면 더욱더 멋있게 만들 수 있을까라는 생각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노력하다 보니 실력이 점차 좋아졌고 많은 사람들이 도와주기 시작했죠. 그 결과 저는 세계 요요 콘테스트에서 우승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은 이렇게 테드 강연에 요요와 함께 서 있습니다. 제가 요요를 통해서 배운 것은 내가 무엇을 하든 그것에 열정이 있고 충분한 노력을 다한다면 불가능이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그 결과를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습니다. 저의 공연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시작하죠.
더 이상의 평범한 태도를 버리고 내가 선택한 분야를 마스터한다는 생각. 이런 생각으로 무언가를 1년 이상 꾸준히 한다면 인생의 성공은 반드시 시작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사람들이 이런 마인드를 갖기는 힘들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환경이 뒷받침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특히 회사에서 일을 하다 보면 이런 마인드를 갖기가 더욱 힘들죠. 다른 사람의 업무가 나에게 넘어오는 게 싫고 그것을 한다고 해도 월급이 늘어나는 것도 아니죠. 더 많은 일을 하면 할수록 상사의 잔소리가 많아질 확률이 더 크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일을 많이 한다고 해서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태도를 가지기란 너무나 힘들어요. 하지만 언젠가 사업을 통해서 부를 확장하고 싶고 또 사업이 아니더라도 회사 밖에서 프리랜서로서 수익을 창출하고 싶은 분이라면 뭐가 되었든 하나를 하더라도 제대로 해내는 습관을 들이시길 추천드릴게요. 회사 밖에서는 내가 제공한 서비스가 곧 내 평판이 되고 그 평판이 나의 수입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하시는 일이 절대로 무의미하지 않아요. 그 지식과 경험들이 언젠가는 여러분들의 강력한 무기가 되어줄 거라고 확신합니다. 저는 지난 7년 동안 회사원으로 생활하고 회사를 나와서 경제적으로 독립한 지금, 그동안 회사를 다니면서 쌓은 지식과 경험들이 지금은 엄청난 자산으로 사용되고 있음을 느낍니다. 그리고 저의 앞으로의 방향을 결정할 때에도 큰 방향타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고 있어요. 결국은 그런 것들이 부업이나 프리랜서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큰 힘을 발휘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역시 여러분들의 무기를 멋지게 다듬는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동기부여학과였습니다.